현대일렉트릭 사진 보시는 거는 현대일렉트릭의 미국 공장입니다. 앨라배마주에 있어요. 현재 이천이십팔 년도까지 이미 수주가 끝나 있습니다. 이십구 년도 거 봤는데 비싼 것만 받아요. 골라서. 자, 요게 변압기인데요. 전력기기 중에서 제일 핵심 씨피유에 해당되는 게 요겁니다. 예, 제일 비싸고. 그래서 지금 미국의 노후 전력망, 미국, 유럽 전부 다 교체해야 되는데 요거 교체하는 데만 앞으로 십오 년 걸린답니다. 그런데다가 맞물려 가지고 구글이나 엔비디아나 뭐 에이엠디나 인텔이나 전부 다 글로벌 회사들이 데이터 센터를 건립하다 보니까 이 변압기가 지금 물량이 딸려요. 근데 미국에 워낙에 노후 전력기기를 교체를 안 하다 보니까 아메리칸 일렉트릭 하나 있었는데요. 어, 지금 수요가 불감당이에요. 근데 중국제가 싼데요. 중국제를 쓰자니 일단 품질이 안 돼. 첫 번째. 두 번째, 견제를 하고 있죠. 지금 중국산 안 써요. 니네는 안 사. 예. 그러다 보니까 한국산 밖에는 지금 못 써요. 그러니까 미국의 이 공장을 대형으로 지어놓고 하는 데가 현재 세 군데밖에 없거든요. 자, 보시면 엘에스 일렉트릭이 없어요. 공장을 지금 짓고 있어요. 텍사스주에다가 사만 육천 미터 제곱 규모의 토지를 매입해가지고 어, 공장을 현재 짓고 있는 거고, 현재 지금 지어가지고 팔고 있는 거는 현대일렉트릭이 제일 규모가 크고요. 어, 연간 백십 대를 아까 보신 거 변압기를 백십 대를 지금 팔고 있고, 효성일렉트릭도 얘도 지금 많이 올랐거든요. 어, 테네시주에 있는 거. 그래서 얘도 돌아가긴 돌아가는데 지금 팽팽 돌아가고 있고 잘 팔고 있는 거는 현대일렉트릭이 대장이다. 어. 횡보 중에 외국인이 사모은다. 그 무조건 들어가시면 돼요. 그 또 간다. 아시겠죠? 횡보 중에 외국인이 계속 사모으는 종목은 또 간다. 예. 걱정 말고 사시면 된다. 횡보 중에 외국인이 팔고 있다. 떨어진다. 기관이 사모으는 거는 됩니까? 잘 안 되더라고요. 우리나라 시장에서 가장 큰 메이저 큰 손은 외국인입니다.
기관이 요렇게 올라가는데 계단식으로 요 부분에서 사는 건 잘 안 돼요. 근데 기관이 사모으는 거 중에 이렇게 올랐다가 떨어져 있는 거를 기관이 사모으는 거는 됩니다. 그러니까 기관은 저가 매수는 잘 먹혀요. 근데 고가에서 계단식으로 횡보 중에 있는 거는 기관은 사면 안 된다. 근데 외국인이 계단식으로 횡보 중에 있는 거 사면 무조건 또 간다. 지금 또 가기 이제 출발 중입니다. 예. 주봉 한번 보십시오. 자, 이 호황이 끝났으면 모르겠는데요. 이 지금 전력기기 이 호황이 앞으로 이천삼십팔 년도까지 계속 호황이란 말이에요. 삼십팔 년도 돼도 뭐 다 교체할 수 있을지, 워낙에 칠십 년대 저기 노후 기기들 다 바꿔야 돼요. 거기다가 진짜 오래된 거는 마샬 플랜 때, 이 차 세계대전 직후에 마샬 플랜 때 지은 거를 아직까지 쓰고 있어요. 유럽에. 예. 그 전부 다 교체해야 되는데 중국제는 너무 품질이 낮아. 그러니까 한국제가 지금 Made in Korea가 없어서 못 파는 거죠. 자, 이거는 많이 올랐는데요. 아직도 갈 길이 멀다는 걸 아시면 되겠습니다. 신기한 주식 투자. 자, 사월 달까지 또 엄청난 수익률 기록했고요. 오월 달에도 지금 수익률 계속 행진 기록 중이고, 이제 유월 달 프로젝트 함께 하실 분들 모집하고 있고, 선착순 오백 분 문자 보내주시면은 선정해서 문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한전선 오월 구일 날 추천해서 이십일 날 매도하고 삼십팔 퍼센트 수익 났고, 엘지이노텍 육 퍼센트 먹었는데요. 한 며칠 보유해서 육 퍼센트 먹었는데 뭐 육 점 오 퍼센트도 먹었으니까 좋죠. 이수페타시스 이십이 퍼센트 먹었고요. 요 전부 다 중장기적으로 모멘텀이 좋고 재료가 좋은 종목들입니다. 차트를 한번 딱 보여드리면은 엘지이노텍 같은 경우에 오월 구일날 요때 추천해가지고 이틀 지나서 쏘고 그 다음날 수익 달성했고, 수익은 약 육 점 오 퍼센트 매도 달성됐고요. 이수페타시스도 가기 전에, 출발하기 전에 여기 추천 들어가지고 요 엠엘비 기판 그리고 통신 판매 재료가 아주 앞으로 향후 실적이 좋아지고, 작년에 휴대폰 판매나 통신 판매 또 반도체 종목들이 업황이 조금 부진했었는데 올해는 완전히 다릅니다. 이수페타시스가 우리 반도체 종목 중에 좋은 거 몇 개 중에 하나입니다. 리노공업, 뭐 에이치피에스피, 이수페타시스 요런 거 내년에 실적이 대폭으로 좋아지는 뭐 일, 이, 삼 등입니다.
그래서 오월 십삼일 날 요렇게 멈춰 있을 때 딱 추천드려가지고 날라가고 여러분들한테 매도 문자 딱 보내드렸고요. 미국에는 전력 수요가 딸리고요. 지금 없어서 못 팝니다. 지금 대한전선의 초고압 케이블 미국에 공장 짓고 엄청나게 지금 판매하고 있습니다. 자, 길 때, 안 갈 때 여러분들한테 추천 사인 드려가지고 날라갈 때 요렇게 딱 매도 사인 드렸습니다. 그래서 수익률은 삼십팔 퍼센트 먹었고요. 자, 요거를 몇 프로 몇 프로 수익 났다 이런 거를 그냥 표를 만들고 뭐 그냥 차트 보여주고 여기 샀다 여기 팔았다 하면 여러분들 안 믿죠? 요렇게 오백 분 선착순 신청 받아가지고 오월 구일 날, 십일 날, 십삼일 날 요렇게 추천 문자 오백 분한테 보내드렸고, 이거 보시면 실제 사이트입니다. 오른쪽에 깜빡깜빡 하고 있죠. 메뉴에서 엘지이노텍 딱 들어가면요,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딱 요렇게 보내드립니다. 오백팔 분한테 추천드렸고요. 한미반도체 매수 문자는 삼월 이십이일 날 보내드렸고, 매도 문자는 목표가 십사만 팔천 원에 팔아라. 수익은 엄청납니다. 요렇게 문자를 매수 문자 혹은 필요에 따라서 매도 문자도 같이 보내드리고, 중장기로 또 투자하실 종목도 요렇게 몇 종목 가져가고 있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추천드려가지고 여기서 안 팔았어요. 안 팔고 있다가 조금 장기 보유 시켜드렸는데 어, 못 가고 한 달 정도 기니까 여기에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한테 아이 팔아라 매도 문자 보내드렸고, 대한전선 요렇게 여러분들한테 실제 문자 신청한 선착순대로 요렇게 보내드렸고요. 이수페타시스 오월 십삼일 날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에서 오백일 분한테 문자 보내드렸고 아주 큰 수익 여러분들한테 내드렸습니다. 삼십팔 퍼센트 수익 났습니다. 요렇게 추천드리고, 오월달 또 여러분들한테 요렇게 세 종목 추천드려가지고 수익 좋았고요. 유월달에 아래 번호로 문자로 참여라고 보내주시면은 오백 분 선착순 문자 보내드리고, 운영하고 있는 카톡방이 있거든요. 요게 이제 칠월부터는 텔레그램 방으로 바뀔 건데, 법률 바뀌기 전에는 계속 카톡방이 좀 리딩하고 여러분들 상담해드리고 하기 편하기 때문에 카톡방으로 넣어드릴 거고요. 문자로 참여 보내주시면은 무료로 추천 종목 문자 발송해드리고 카톡방에서 또 종목 상담 추천 다 해드립니다. 오월달에도 큰 수익 냈고 대박으로 수익 냈고요. 사월달에도 수익률 좋았고, 이제 유월달 오백 분 선착순으로 현재 모집 중입니다. 다들 신청하셔서 큰 수익 내시기 바랍니다.